자유한국당 윤갑근 예비후보가 21일 도청 기자회견장에서 4.15 총선 청주 상당선거구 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
국가의 정체성이 흔들리는 것을 넘어 국가 보도, 국가 전도의 징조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들의 권력은 법 위에 있으며 각종 코드 정책은 하늘을 찌르며 선심성 예산으로 나라의 곳간을 빈 곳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정치, 경제, 외교, 통일 등 그 어느 것 하나 온전한 것이 없는데도 야당은 지리멸렬입니다. 이제 바로 서자면 쇄신의 에너지를 키워야 합니다. 새 시대는 새 인물이 필요하며 새로운 패러다임이 필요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구시대적 사고와 기득권을 지키려는 태도로는 새 세상의 문을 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좌파 독재를 물리치고 기본과 상식이 지켜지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한국당은 뼈를 깎는 혁신을 해야 합니다. 그 출발은 새로운 시대정신에 맞고 역사적 소명의식이 있는 새로운 사람으로 인물교체를 해야 합니다.
윤 예비후보는 대통령 탄핵의 빌미를 제공하고 좌파 독재를 초래한 기득권 세력들이 책임지는 자세를 보지 못했다며 지방선거에서 공천을 사천으로 만들어 참패의 빌미를 제공한 사람들, 부정하고 부패한 사람들은 모두 당과 역사에 책임을 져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저는 건전하고 건강한 보수, 가슴 뜨겁고 함께 잘 사는 보수를 꿈꿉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자유한국당의 태도에도 심각한 결함이 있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은 박근혜 탄핵의 공동 책임자로서 국정운영 파탄과 탄핵이라는 엄청난 일을 겪고도 그 누구 하나 책임지는 사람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의 기득권 세력들은 문재인 정권의 폭거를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그 어떤 대안도 비전도 만들어내지 못하고 국민들에게 실망만 안겨주었습니다. 야당의 무력증에 실망한 국민 또한 적지 않습니다. 4월 총선이 중요한 것도 이 때문입니다. 보수 대통합과 인적 쇄신으로 이번 총선을 승리로 이끌어 좌파 독재를 끝내야 합니다. 고통받고 있는 국민들에게 희망의 새 시대를 열어주어야 합니다. 당이 환골탈태해야 합니다. 살신성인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혁신을 통해 당을 쇄신하고 총선의 승리를 이끌어야 합니다.
감히 말씀드립니다. 자유한국당의 모든 기득권 세력들, 특히 박근혜 정부의 탄핵의 빌미를 제공하고 좌파 독재를 초래한 사람들, 지난 지방선거에서 공천을 사천으로 만들어 참패의 빌미를 제공한 사람들, 부정하고 부패한 사람들은 모두 당과 역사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는 총선을 3개월에 앞둔 시점에서 기득권 세력은 발목 잡기로 당을 흔들고 내가 살겠다고 당을 죽이려 하고 있다며 이것은 진정한 보수의 가치가 아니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는 책임의 정치는 국가와 지역발전의 모멘텀이라며 국가 재건, 지역 활력을 위해선 젊고 깨끗하며 창의적인 일꾼이 필요하다는 생각에서 출마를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보수 대통합과 변화와 혁신만이 당이 살 길이고 대한민국이 살 길입니다. 그런데 총선을 불과 3개월 앞둔 시점에서 기득권 세력의 발목 잡기로 당을 흔들고 당 대표를 흔들고 있습니다. 내가 살겠다고 당을 죽이려 합니다. 이것은 진정한 보수의 가치가 아닙니다. 이제 바로 서자면 쇄신의 에너지를 키워야 합니다. 새 시대는 새 인물이 필요하며 새로운 패러다임이 필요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구시대적 사고와 기득권을 지키려는 태도로는 새 세상의 문을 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좌파 독재를 물리치고 기본과 상식이 지켜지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한국당은 뼈를 깎는 혁신을 해야 합니다. 그 출발은 새로운 시대정신에 맞고 역사적 소명의식이 있는 새로운 사람으로 인물 교체를 해야 합니다. 사람이 바뀌어야 당이 바뀌고 당이 바뀌어야 나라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는 희망찬 보수의 가치를 모토로 국민통합과 국민행복을 이끌며 지역민에게 촘촘한 섬김과 봉사로 혁신과 성장으로 고향에 대한 사랑으로 새 희망을 일굴 것을 다짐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윤 예비후보는 정치 신인들의 모임인 변화와 혁신을 함께하고 있는 데 대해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특정인을 밝힐 단계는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윤 예비후보는 인적 쇄신론을 강조하려는 듯 희망을 상징하는 붉은 바람개비를 든 청년들과 함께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위기 시대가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참담하고 절망적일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무능과 무책임, 무원칙의 거짓말과 뻔뻔함으로 나라를 절체절명의 위기에 직면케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사를 통해 공정하고 정의로우며 모두가 함께 잘 사는 세상을 약속했습니다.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고 다짐했고 통합의 새 시대를 열겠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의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국론 분열로 대한민국을 갈기갈기 찢어 놓았습니다.